아휴, 오늘 무조건 해결한다. 씨. 이것도 빨리 해결해야 되는데. 오케이, step by step. 롯데리아 든든 점심 사천구백 원. 다음에 먹으러 올게요. 유후. 야, 차들이 넘쳐나는구나. 어떡해. <laughs> 이거 오늘 정비 볼 수 있겠어 이거? 꽉 찼습니다. 꽉 찼어.
안녕하십니까. 치과 갔다 왔어요 지금.
아이, 깜짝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너무 바쁜 거 아니에요?
안 바빠요. 지금 괜히 어저께 밥 먹고 나서 치실 잘못해가지고 이빨이나 깨지고 지금.
아니, 맨날 안 바쁘네. <laughs> 차들이 꽉꽉 차 있는데.
부품이 없어서 정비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야.
네, 이제 앞으로 볼보, 포르쉐 이런 거 안 받아야겠어요.
<laughs> 아니, 내 지티쓰리까지 봐주셔야지.
아, 볼 왜 부속이 없어. 아, 나 죽겠어.
제 차 오늘 볼 수는 있는 겁니까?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자, 드디어 드래곤볼이 모였어요. 부품이 다 왔습니다. 한국에 도착을 했어요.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이 차량 점검받은 지가 거의 근 한 달이 돼가는데 오늘 드디어 부품이 다 모였다라는 소식을 듣고 지금 더블유모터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약했어요. 예약해서 온 거예요. 자, 오늘 또 늦게 끝난다고 뭐라고 하지 마시고. 어떻습니까? 드래곤볼이 모였습니까?
드래곤볼이요?
네.
드래곤볼 뭐였죠?
<laughs>
드래곤볼 모여 있, 있습니다.
자,
잠시만요.
네.
네.
너무 바빠.
네네.
자, 오늘 작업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브리핑 좀 해주십시오.
이 지금 오일 새는 거, 진공펌프, 갈매기 흡기 쪽에 여기 이제 실, 그 동그란 거, 그 주황 색깔, 네, 그 실 교환을 하고요.
네. 터보에 들어가는, 네. 네.
엔진오일 교환하고, 도어 액추에이터 저거 문 안 잠기는 거 있었잖아요.
네. 네.
예, 그거 수리하고, 그리고 미션 오일, 그리고 서모스탯.
네. 아, 서모스탯.
그렇게 하면 끝이에요.
아, 너무 그렇게, 너무 쉽게 말씀하시는데?
근데 뭐 그게 아니, 쉬, 쉽게는 말하는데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문제인 거죠.
<laughs> 촬영이 안 되네.
십팔만 원? 작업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근데 시간이 이제 좀 작업 시간이 오래 걸리시죠.
작업의 난이도는 상중 하중에.
하중?
하중?
네.
<laughs> 네.
작업은 어렵지는 않은데 막 뜯고 막 이래야 되는 게 많아서 막 여기 뜯었다 문짝 뜯었다 <laughs> 차 뜯어가지고 또 밑에 오일팬 뜯고 막 이래야 되니까.
아, 부가적으로. 아, 그렇구나. 그럼 뭐 그렇게 큰 어려운 작업은 아니네요. 음, 시간적으로 좀 오래 걸린다.
새벽에 퇴근하셔야죠.
또? <laughs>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사람 또 약 올리시네 또.
<laughs> 최대한 빨리 해보겠습니다.
어, 이야.
한, 그래도 한 세네 시간 걸리지 않을까요? 이 앞에 이제 그 챔버, 공기 챔버통 빼내고요.
네.
여기에 진공 펌프예요. 지금 여기 오일 잔뜩 샜잖아요.
어. 네.
밑에 갖고 얘를 빼내고 진공보를 바꾸는 거죠.
어, 여기 지금 샌 거.
네. 여기 보시면 오일 엄청 많이 젖어 있잖아요. 여기.
어우, 이야, 많이 젖었다.
네. 요걸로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진짜 오늘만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문이 안 잠기니까. <laughs> 아, 흰색도 그래요, 근데 이제.
네? 아, 그때 시킬 때 그러면 여러 개를 시켜놓을 걸. 여기에서 지금 다 샌 겁니다. 이렇게. 네, 여기랑.
오, 와.
지금 요렇게 지금 샌 흔적이 있으시죠?
어.
그리고 여기 요, 요 사이에서, 네, 흘러가지고 계속 새시는 거.
음.
저기 흐른 자국 보이시죠?
네네.
네, 절로 계속 이제 흐르는 거예요.
밑으로 다 흘렀네.
네.
네.
이게 이제 계속 이제 심해지면 요 밑에 이제 벨트가 이제 고무이기 때문에 처음에 그냥 뭐 오일이 묻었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오랜 시간 걔가 묻어 있으면 그 부분에서 이제 계속 묻어 있다가 걔가 불어요.
네. 네. 음.
고무가 이렇게 약간 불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걔 때문에 끊어지는 현상이 나올 수도 있죠.
음. 야, 이, 이게 다 여기서 샌 거예요?
네.
아, 많이 샜네.
네, 많이 샜어요. 조금밖에 안 샜으면 제가 뭐 교환하자고 안 했죠.
자, 이제 가스켓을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깨끗하게 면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내연기관들은 이런 게 안 좋아요. 이런 게 이제 오일이 새면은 이게 바깥에 엔진룸 안에 있는 냄새라든가 이런 것들이 안으로 유입돼서 쾌쾌한 냄새도 있고 차량이 엄청 지저분해지죠. 이런 것들 때문에 작업을 빨리 해줘야 됩니다.
실리콘 이 가스켓 바를 때 이 부분을 좀 조심을 해서 바르긴 해야 돼요. 고, 구멍 하나 있잖아요.
네네네네.
저희가 이제 오일 리턴 라인이거든요. 저기를 이제 이 실리콘으로 막아버리면 예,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실리콘 안 들어가게끔 캠축에 물려가지고 이제 여기 도는데 이 안에서 이제 돌 때 뭐 윤활작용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오일이 같이 들어가요.
음, 음, 네, 네. 어, 어,
오일이 들어가면 어디 한 곳으로 또 나오는 구멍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게 이제 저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구멍인데 막히면 안 되죠.
아, 어.
드시고 하시죠.
오!
항상 노래 부르던 롯데리아.
롯데리아. 아, <laughs>
롯데리아인가? <laughs>
드시고 하십시오.
아, 새참 드십시오, 새참.
버거는 버거는 롯데리아인가?
협찬 아닙니다, 저거. <laughs> 돈 주고 사온 거예요.
보면은 여기가 이제 오일이 얘가 이제 이렇게 돌잖아요.
오.
예, 그러면 저기 조그마한 구멍으로 해서 오일이 이제 안으로 들어가고 이제 요쪽으로 이제 오일이 빠져서 요 구멍으로 이제 들어가는 라인.
오. 예. 오.
항상 낄 때는 조심해서.
음.
예, 일단은 저 라인을 안 맞게끔.
오.
예. 또 볼트를 조였으니까 토크를 또 줘야죠.
음.
얘는 독일 브랜드 하제트라는 브랜드입니다.
음. 하제트.
네,
좋아 보이네요.
비싸죠. 세척 싹 다 했습니다. 안쪽 저 아까 흘러내린 거.
음. 어우, 깨끗하네요.
네,
그럼 여긴 작업 끝난 겁니까?
네, 진공 펌프는 끝났습니다.
음. 오. 어.
얘네들은 다 고질병이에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음. 새거.
네, 새 거는 이렇게 딱 밀착성이 딱 좋아요. 안에까지 딱 들어가고.
음. 이제 안 새겠죠?
또 뭐 열받고 그러면 새긴 셀 건데. <laughs>
오씨.
그래도 걔는 그나마 양호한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제가 봤을 땐 거의 모든 지바겐이 저기 다 셀 것 같은데?
다 세죠. 히터가 안 나오신다고 그랬었나요?
서머스탯 문제인 것 같아요.
어떤
냉각수 게이지가 달리면 내려가고 정차하면은 올라오고.
여름에는 그게 더 좋긴 한데
<laughs> 이 서머스탯 요구하는데 저걸 다 드러내야 된다고?
이렇게 오려내고 싶다. <laughs>
아니, 세 시간짜리 작업 아니었습니까, 사장님?
이게 생각지도 못한 복병이 지금 이게 서머스탯 탈거하는데 옆에 부수적으로 탈거해야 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야, 이거 잘못됐는데 이거?
아, 손이 들어가면 어떻게든 해보겠는데 손이 안 들어가가지고
아, 지금 팬클러치까지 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될 판국입니다.
그럼 이러면 또 새벽 두 시각인데.
항상 클러치 안 떼고 해야죠.
<laughs> 빠졌다. 아, 진짜.
안 떼고 해야죠.
아, 일단 여기서 엔진룸 안에서는 할 게 없다. 아, 오일 가는 거 외에는 할 거 없고. 도어 액추에이터 교체하고.
아이, 뭐 그건 삼십 분 각이지.
근데 이제 그게 문제여야지만 삼십 분 각인데, 그것도 교체를 했는데 그게 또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작동을 안 하게 되면은 이제 그게 문제인 거지. 근데 얘, 얘들 이 지바겐들이 이 도어 액추에이터가 상당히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일반적인 차량들이랑 다르게 문을 열고 닫을 때마다 철컥철컥 하면서 이렇게 이 레버가 이렇게 올라왔다 내려갔다 하는데, 이게 자주 쓰면은 금방 고장이 나는 것 같아요. 은색은 아예 원래 안 됐었고 차 사올 때부터. 근데 흰색은 안 그랬었는데 최근 들어갖고 이게 열 번 하면은 한 번은 이게 안 먹더라고요. 오늘 이거 작업해보고 이게 맞다 그러면은 액추에이터를 하나 더 주문해가지고 흰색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뭐 튼튼한 게 아니야 이게. 아,
지바겐이요?
예.
결코 튼튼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이게 튼튼한 게 아니라 그냥 너무 옛날 방식만 고, 고집하고 있었던 차? 야, 이건 너무 진짜 비효율적이다.
비효율적이죠.
예. 이, 예.
근데 이렇게 작업하고요. 뭐 얼마라고 얘기하잖아요.
예.
비싸다고들 하세요.
야,
결코 비싼 게 아닌데.
단순하게 진짜 뭐 이거 나사 세 개 풀려고 바로 빠졌으면은 모르겠는데, 이거 나사 세 개 풀어서 빼기 위해서 하는, 어,
근데 이제 고객님들은 파트를 사오시는 고객님들 있잖아요.
어,
그냥 나사 세 개 빼고 오는데 저희가 이제 공임은 얼마입니다 이러면은 눈이 갑자기 동그래지세요.
어, 어, 어. 야, 나사 세 개 푸는 건 아무것도 아닌데 서모스탯이 안 빠져. 그럼 아까 전에 이걸 열었을 때 그때 작업했어야 되네. 이것도 은근 끼면서 짜증난다니까. 쓸데없이, 쓸데없는 근육을 쓰게 만드는.
정마담님 차면 뭐 얼마든지 뜯고 붙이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시청자분들이 저한테 뭐라 그러는 거예요.
왜요, 왜요?
대표님이 그렇게 말하니까.
그럼 어떻게 말을 해야 돼?
<laughs> 아, 내가 갈구는 것 같잖아.
그럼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요?
어?
아,
아, 레인지로버 영상은 아직까지도 댓글, 어?
네. 달려요?
어.
뭐라고 달려요?
인성 쓰레기라고.
아직도요? 아니, 참 우리나라가
오늘도, 오늘도 댓글 달렸더라고. 아.
얘 고장나면요 엄청 비싸요.
어. 가운데 거?
요 센서 백삼십이었나? 공기질량 여기서 측정하는 건데 비싸더라고요.
어. 어. 아. 티가 빡 나네. 교체, 교체. 티가 빡 나는구만.
신빙.
예.
관리 좀 하셨네요.
자, 지금까지는 이제 차에 문제점이 있었던 부분을 하는 거고, 이제부터 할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중고차를 구입을 하시면은 해야 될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차량을 판매하실 때 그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뭐 오일 간지 얼마 안 됐다. 물론 사실이면 좋겠지만 확인이 된 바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웬만하면은 이 중고차를 구입을 하시면은 삼 종 세트는 교체하세요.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디퍼런셜 오일, 이렇게 세 가지는 맘 편하게 그냥 시원하게 내가 차 샀으니까 기분 좋게 그 정도는 중고차를 구입하셨을 때는 교체하는 게 가장 좋다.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제가 엔진 오일 관리 잘못한 차 구입해가지고 엔진까지 오버홀 했던 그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당장이 괜찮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하면은 저도 그 지바겐 흰색 같은 경우는 사고, 어 제가 이제 재작년 구월에 사서 반년 정도 운행하다가 엔진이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맘 편하게 기분 좋게 중고차 딱 사오면은 이런 삼 종 세트 이렇게 교체하시면은 좋다, 강력하게 추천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먼저 이제 엔진 오일을 교체를 할 겁니다. 야, 지금 여기까지 오일 다 찼는데 괜찮아요?
넘치게끔 냈어야죠 뭐.
야,
먹물 나오는데, 먹물?
그냥 뭐 디젤이니까. 야, 진짜 뭔 놈의 오일을 이렇게 많이 먹는 거야.
멋있죠 뭐.
아, 대표님, 우리 캠핑 언제 가요?
캠핑 언제 가실래요? 아, 스케줄 제가 잡을까요?
예, 에스유브이들 다 한번 가시죠.
요즘 박프로는 뭐하고 지내요?
우리 박프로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안 그래도 통화는 하는데
네. 박프로랑 같이 한번 캠핑 한번.
어, 한번 제가 어, 날짜 잡히면은 물어보겠습니다.
네.
연천은 얼마 전에 후배가 갔다 왔는데 다 뒤집어 놨다고, 땅을.
어. 아, 그럼 이제 그 땅은 없는 거네.
거의 파묘 수준으로 팠다는데?
<laughs> 그러면은 갈 수 없잖아. 연천 가서 고사 한번 지내고 와야 되는데. 대표님, 우리 저 구독자님들을 위한 오일 이벤트 뭐 이런 거.
안 그래도 생각은 하고 있는데 여름 대비해서 엔진오일 교환하시면 에어컨 필터 무상 교환을 한번 할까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근데 차, 차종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도 뭐 다 구비해놓고 해야죠 뭐.
아니, 그거 말고 좀 오일값을 좀 저렴하게 준다든가 뭐.
오일 가격을 저렴하게 해주는 거요.
<laughs> 에?
만수르요?
<laughs>
근데 오일 가격 저렴한 거보다 에어컨 필터 서비스하는 게 더 효과적일 텐데요.
아, 그래요?
에어컨 필터가 교환하시면은 보통 한 사, 오만 원 해요.
아, 진짜?
예.
아, 그럼 그 괜찮네. <laughs>
에어컨 필터 안 하고 그냥 오일값으로 할인하면 더 좋기는 하죠.
아, 그래요?
왜냐면 일을 덜 하는 거잖아요.
예. 아, 그렇지. 에어컨 필터 교체하는 것도 일이니까.
네.
에어컨 필터가 됐든 오일이 됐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어떤 생각 좀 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한번 패키지 만들어가지고 한번 얘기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싸. 아, 이게 지바겐은 참 하부가 휑해가지고 하부 코팅을 한번 할까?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의미가 없어요. 벌써 다 데져서 나와가지고 그 외국 영상들처럼 썩어서 떨어질 정도까지 타시려면요 엄청 시간이 오래 걸려요.
네. 자, 이제 미션 오일인가요?
아니요, 대우 오일입니다. 이렇게 큰 걸로 푸는 이유가요, 처음에는 너무 빡빡해요.
네.
안 풀려요.
어,
갈았었는데?
어, 좋네요.
어, 깨끗한데요?
네, 이건 갈지 마시죠.
네. 아싸. 게이드. 아유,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뒤에 것도 한번 빼보고요.
네.
깨끗하면 상관없어요.
지금 이만큼 센 건 괜찮나요?
지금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원래는 이게 레벨선이에요.
네. 아, 저 밑으로 내려가 있어야 되는구나.
넣고 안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렇게 잠그는 게 딱 레벨 포인트예요.
아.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도 좋지는 않아요.
아, 그렇죠.
오, 그러면 미션 오일도 갈지 않았을까?
오.
미션 오일은 빼면은 어떻게 확인할 방법이 없는데.
거의 미션 오일 교체하면서 대우 같이 하지 않나요?
같이 하죠.
이 정도면 갈았다라는 것 같은데? 아니, 뭐, 물론 제가 뭐 돈을 쓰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거의 일반적으로 이제 같이 하니까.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대표님이 갈아야 된다고 가는데 거의 그렇지 않을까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는 거죠.
이게 그전 샵에서 오일이 마-, 일반 거보다 많이 들어가니까 그냥 딱 한 일 점 몇 리터 정도 넣고 그냥 마른 것 같아요.
네. 네. 그럴 수도 있겠다, 진짜. 아, 요렇게 해서 레벨을 맞추는 거구나.
이렇게 어느 정도 흘러내리면 네, 잠그면 됩니다.
네. 음.
앞에는 많이 들어가 있었고 <laughs> 뒤에는
네. 앞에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뒤에가 모자랐나 보다.
다 내리겠습니다.
네. 좋아, 좋아. 차 너무 더럽다. 커민워시 한번 가야겠네.
디테일 대표 앞에서 커뮤니티 간다는 얘기 들으면 좀 약간 현타와.
<laughs> 오일 필터 라인 안쪽에 잔여 오일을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새 오일 필터를 끼고
오일은 영에 삼십으로 들어가죠.
영에 영 더블유 삼십이요.
네.
이것도 하루 종일 들어가지 않나요?
영삼공은 그래도 좀 부드러워서 예, 다른 영오에 삼십보다는 빨리 들어가는 편이에요.
네. 어,
그리고 요즘 제작사에서 예전에는 오 더블유 삼십을 썼었는데 다시 영에 삼십으로 돌아가는 추세거든요.
네. 어,
영에 삼십이 오일이 더 비싸요. 예전에 비엠에서 영삼십 쓰다가 그리고 저희 에프 텐 바뀌고 한 십사 년식부터 오에 삼십을 다시 쓰다가 다시 영에 삼십으로 바꿨어요.
네. 음.
자, 엔진룸 안쪽에 있는 작업들은 다 마쳤습니다. 이제 도어만 작업하면 됩니다. 도어 어떤 현상인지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잠금 안 잠기죠? 열림 그대로 있죠? 안 잠겨요. 이거를 지금부터 고치는 작업을 할 겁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땐 지바겐 고질이야. 과연 오늘부터 키로 문을 안 잠궈도 되는 것인가?
키로 문 잠그셨었어요?
네, 이거 문은 잠궈야 되니까. 아, 근데 이거 상당히 불편하더라고, 이거.
똑같죠?
똑같이 생겼네요. 과연 이놈이 문제일까요? 아, 저렇게. 이야.
배선 색깔까지 똑같죠? 되겠죠? 왜 웃으시는 거예요?
돼야지.
저도 요번에 이것 때문에
공부 좀 하셨겠는데?
네?
공부 좀 하셨겠어.
이베이에서 주문을 좀 해봤어요. 네, 되겠죠? 이 정품은 너무 비싸요. 말도 안 되게. 웬만하면 정품을 좀 웬만하면 지향하는 주의긴 한데, 야, 이거는 정품 못 쓰겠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이거 made in China인데?
아닙니다. 저를 믿어주세요.
그럼 설마 이걸 made in 유에스에이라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죠?
유케이에서 왔는데요?
유케이에서?
예.
그럼 made in 유케이라고?
예. 킹덤에서 왔습니다. 킹덤.
우리 또 유케이 좋아하지.
레인지로버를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영국 감성.
네. 대표님 이거 테스트 해보고 마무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저는 저를 믿사옵니다.
<laughs> 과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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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된다!
되시죠?
야! 하나 더 주문해 주십시오.
이게 정품이 엄청 비싸요.
네. 얼마예요, 정품이?
이게 얼마였더라? 이십 몇만 원이었나? 삼십, 삼십만 원 돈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삼, 삼십몇만 원이었나?
이야, 어마어마하네.
네. 아니, 그 가격 맞냐고 내가 <laughs> 맞대는 거예요. 국산차면 만 원일 텐데 그거를 무슨 그렇게 받냐고.
오! 오! 살아있네. 아.
우여곡절 끝에
우여곡절 끝에 은색 지바겐의 메인터넌스가. 근데 대표님 하나 남은 거 아시죠?
어느 거요?
에어백.
전 좀 시간을 좀 주십시오.
네, 아, 브라보다 브라보. 아, 늠름한 뒷모습. 고생했다. 고생했어. 아,
오늘은 청바지 안 가져오셨어요?
깜빡 잊었어요. 여러분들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십사 리터예요, 십사 리터. 으아.
그래서 청바지 넣으라고 약간 부족하게 넣어놨어요.
알겠습니다. 아.
진공 펌프는 애프터로 장착을 했는데, 네, 서머스타트는 정품으로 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시동 한번 걸어놓고 서머스타트 체결 부위에서 뭐 누수가 되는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면 이제 끝입니다.
네. 네. 오!
일단은 뭐 오늘 작업한 거는 엔진오일 교환을 했고요.
네.
앞뒤대오 미션 오일 교환 여부 확인했고요.
네.
그리고 어차피 뒷대오는 교환을 한 거니까, 그리고 진공펌프, 서머스타트, 그리고 오늘의 메인은 도어 액추에이터,
네. 네. <laughs>
그렇게 작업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그럼 견적의 시간.
먼저 해봐요.
난 사무실 들어올 때가 제일 떨려.
견적이 많이 나왔어요.
<laughs> 자, 아, 오늘 좀 나왔어요.
<laughs> 오늘도 좀 나왔네요.
아, 어, 뭡니까?
오늘도 백 단위가 넘으셨네요.
이야.
엔진오일 교환했고요.
네.
그리고 도어 액추에이터 교환했고, 그리고 부동액, 서머스타트, 그리고 뒤에 디퍼런셜 오일, 그리고 진공펌프, 그리고 흡기 아까 그 동그란 가스켓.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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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그래서 총 백이십삼만 사천이백 원.
백이십삼만 사천이백 원. 야, 이거 부품이, 부품이 솔직히 기술료는 얼마 안 되네요.
부품 가격이 거의 구십만 원 돈이에요.
예, 부품 가, 예, 부품 가격이 많이 나왔네. 이렇게 결제하고, 그럼 지금 상태는 괜찮은 건가요?
네.
저 뭐야, 서머스탯 한번 볼까요?
아,
서머스탯 한번 보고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예, 이게 팔십까지 올라와야 되나요?
팔십에서 구십 사이 정도.
팔십에서 구십 사이 정도?
네, 네. 잘 올라오네요.
어, 예.
일단 도어 잘 작동하세요. <laughs>
<laughs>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이 캡 한번 바꾸셔야겠네.
캡.
예, 스물스물 이렇게 써 나오네.
아, 네.
고무 오링이 오래돼가지고 눌려가지고, 예, 거기에서 쓱 나오네.
음, 저것도 주문해 주십시오, 그럼. 아, 그러면 이제 지바겐 흰색은 도어 액추에이터를 교체를 해야 되고,
그것도 이제 주문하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거 조수석 에어백 쪽 한번 봐야 되고, 이제 얘는 문제없이 잘 타면 되는 거겠죠?
네, 그렇죠.
아, 드디어 이제 내외관 꾸미기로 좀 들어갈 수 있겠구나.
벌써 두바이 에디션 없앴잖아요.
<laughs> 아, 이쁘지 않습니까, 이거?
<laughs> 네.
아, 아주 잘 나왔어요. 저는 결제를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즐겁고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나.
야, 가자.
보다 조금 더 차량이 나오고 거리에서 들으셨고요.
조금 더 사이즈가 큰 도강.
이야.
네, 그 다음 저희 도강 한 번 더 진행하는데, 어, 일, 실생활에서 이 정도의 물을 자동차로 건너본다? 아마 거의 없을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야.
물 속에서의 정지력을 극대화시켜주는 도강 모드, 주행 모드를 믿고 부드럽게 탈출하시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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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 빨리 랜드로버에 사과하세요. 애가 아까 전에 애게 했던 거.
우와!
빨리 사과하세요.
뭘 사과해야 됩니까?
아까 전에 이것밖에 없어?
자, 도강 코스까지 길게 주행하신 분들 앞쪽으로 오셔서
이런 거 했던 거.
어, 사과합니다, 사과합니다.
잠시 대열 맞춰서 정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이거 내가, 내가 촌놈인 거야? 와, 이거 진짜 기가 막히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